책에서만 봤던 얘기인데 바닥을 치고 올라왔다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더라고요. 근데 왜 그렇게 했을까? 제가 우울증이 좀 왔었는데 그게 저는 회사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트리거는 맞아요. 그 시발점이 맞는데
발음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laughs>
시발점.
다독이 인터뷰 오늘은 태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희님, 예전부터 책을 많이 읽으셨었나요?
대학교 와서는 책을 좀 많이 읽고 싶어서 이제 도서관 자주 다니긴 했는데 그때는 자기계발서에 대해서 약간 좀 거부감이 있는 상태였어가지고
거부감이라고 하면 어떤 거부감이었나요?
나랑 다른 세상의 얘기를 한다? 뭔가 변화를 하고 싶은데 노력을 하기가 좀 싫다?
요즘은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생각 자체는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퇴사하고 카페 가서 책 읽고 싶다라는 말을 계속 많이 했거든요, 친구들한테. 그게 진짜 소원이다. 일 층에 내 카페 하나 두고 거기서 <laughs> 책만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퇴사를 하고 나서도 한 달, 두 달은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하루 종일 집에 누워만 있기도 하고 의지가 안 나서 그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번뜩 들고 주위에서 또 책을 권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읽게 됐죠.
퇴사를 하고 나서 얼마 동안 그렇게 방 안에 누워 계셨어요?
한 삼 개월은 그랬던 것 같아요. 알리사님 독서 습관 모임 오기 전까지는 힘을 못 내는 수준이었어요. 책을 읽어도 목표가 없으니까 한두 장 읽다가 마는 거예요. 지속을 못했어요. 읽긴 읽어도.
왜 그렇게 무기력했어요?
전 회사에서 정신적 스트레스가 회복이 안 된 상태였고 퇴사만 하면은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에 이제 퇴사를 했는데 빨리 좋아지지 않는 거예요. 옛날에 나의 모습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내가 문제였나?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자책을 계속 많이 했구나.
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평생 자책만 한 것 같아요. 올해 일 년은 진짜 안 했거든요, 자책을. 하려고 마음이 와도 아니야, 이건 자책하지 말자. 이제 다 잡을 수가 있었는데 그 전에는 그치 뭐 내 인생이 뭐 이런 식으로 항상 그렇게 살아왔어.
태희님이 언제부터 저랑 습관 모임을 같이 했죠?
삼월이나 삼 기 때부터.
삼 기.
네.
그러면 그 전에는 자책을 많이 좀 했었어요?
많이 했죠. 자책밖에 안 했죠. 뭔가 앞으로 이거 해보자 라는 생각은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어쩌다가 이러고 있지? 이거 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았던 거 아닌데 라는 생각으로만 살고 과거에 빛나던 시절, 어린 시절을 사진들만 계속 보면서 이때는 좋았다, 근데 왜 그러지? 이런 생각 많이 하고 그랬죠.
삼 기부터 했으면 거의 팔 개월 정도 됐거든요. 팔 개월 동안 습관 모임 안에서 책을 읽으면서 어떤 게 가장 많이 변했는지 한 세 가지 정도만 얘기하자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책을 읽는 게 너무 행복하다? 아, 나 이거 좀 잘 부족한데? 라고 생각했을 때 책을 먼저 찾아봐요. 이런 책이 있나? 나랑 비슷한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나? 책에서 답을 얻으려고 하지 나 혼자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책을 한다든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왜 못했어? 나는 안 돼. 이런 식으로 생각 안 하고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을까? 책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다음 스텝으로 책에 나왔던 내용들을 행동으로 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게 됐어요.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땐 이렇게 해라 라는 것도 이렇게 해보고, 글을 써봐라 하면 또 글도 써보고, 나가서 산책이나 명상을 해라, 시각화를 해라 뭐 이런 거 하면은 다 해보고, 시도를 하게 된 거죠. 그 전 단계에서는 마음이 열렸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겨가게 됐고, 세 번째로는 습관 모임을 하면서 책이 그냥 일상화가 됐고 나에 대해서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보게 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핑계거리를 만들기 급급했고 힘든 이유를 이래서 그래 이런 식으로 계속 상황에서 찾았다면, 지금은 오케이 인정 한데 다음엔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 오려면은 자신의 아픔을 좀 직면을 해야 되는데, 직면하고 인정하고 다음 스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그 마음, 생각하는 능력, 그걸 좀 얻은 것 같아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나를 찾는다라는 그 개념 자체가 아마 어려우실 거란 말이죠. 나를 왜 찾아야 하는지, 나를 찾는 방법을 조금 알았다라고 해주셨는데 그 방법이 뭐가 있는지 조금만 설명을 해주신다면?
나를 찾는 이유는 내 삶이기 때문이에요. 내 삶에 내가 없다는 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주어진 이 시간을 나로서 살아가는 게 당연한 거 때문에 왜 나다운 삶을 살아야 돼요? 라는 의미는 왜 사과가 사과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같은 것 같아요, 저는.
비유가 찰떡이다.
반- 반대로 나다운 삶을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그거죠. 주인공이 없는 시나리오를 연극을 보고 있다 보면은 조연들이 또는 주위에 이제 나쁜 사람들이 막장 전개로 끌고 가서 완전 배드 엔딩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내 삶에서 내가 없다는 것 자체가 주인공이 없기 때문에 다른 주위 사람들이 나의 그 인생을 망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주체적으로 행복한 삶을 해피엔딩을 하기 위해서는 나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게 맞다. 나를 찾는 방법은 일단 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저는 나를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 스스로가 싫으면 내가 뭘 좋아하고 어떻게 살고 싶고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그냥 놔버리니까 나를 될 대로 되라지, 나는 행복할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일단 나를 사랑하는 것 자체가 먼저 중요한 것 같아요. 나를 사랑해야지 내 인생과 내 삶에 관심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난 뭘 좋아하고 어떤 것을 할 때 행복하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고 어떤 가치를 남기고 죽고 싶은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데, 이렇게만 말하면 어렵잖아요.
철학 같아.
어, 철학 같잖아요. 그래서 하는 방법은 책을 당연히 읽어야 되고, 책을 읽을 때 내가 요즘에 고민이 뭐지? 라는 생각을 쭉 적은 다음에 이 고민에 대해서 해결하고 싶으면 어떤 책을 읽어야 될까? 이런 식으로 책을 읽고 거기에 대한 자신에 대한 글, 또는 그게 한 줄 평으로 글을 썼나 하더라도 글을 많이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글을 써요? 그러면 우리 습관 모임에서 한 줄 글쓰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새로 오는 유독이 분들이 항상 어려워하는 게 한 줄 글쓰기거든요.
음, 맞아요.
그거에 대한 노하우나 팁을 조금 준다면 뭐가 있을까요?
오늘 분량에서 얻어간 게 없으면 다시 읽어요. 앞으로 돌아가서 한 문장만이라도 찾아보자 라고 다시 읽거든요. 분명 읽으면서 하이라이트 한 부분이 있거나 또 보이는 문장들이 있거든요. 정말로 없으면 그거 필사라도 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필사 못하게 하잖아요.
그, 그걸 자기의 문장으로 바꿔야죠. 그냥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이 문장 내 마음에 왔어 하면은 돌아가서 그 문장을 생각하면서 다시 적는 거죠. 거기 있었던 내용을 그대로 아마 기억해서 바로 쓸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을 거예요. 문장 하나라도 뭔가 조사라도 바뀔 거거든요. 그게 진짜 한 줄 글쓰기.
나를 진짜 알려면 어려운 상황들을 직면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마주했던 상황들 중에서 태희님을 가장 변화시켰던 그런 에피소드들이
되게 많은데 정말로 완전 백팔십 도 바뀌게 된 거는 알리사님 습관 모임 들어가기 바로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 술 먹고 절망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 꺼이꺼이 울었는데 진짜 그때 바닥쳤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 근데 아마 지금까지 쌓아놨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서 폭발한 게 아니었을까? 책에서만 봤던 얘기인데 바닥을 치고 올라왔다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더라고요. 근데 왜 그렇게 했을까? 제가 우울증이 좀 왔었는데 그게 저는 회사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트리거는 맞아요. 그 시발점이 맞는데
발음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시발점 그게 다는 아니었던 거죠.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이 고달퍼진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 전의 삶에서 계속해서 쌓아왔던 거예요. 그게 한계치를 넘은 거죠. 그래서 나에 대해서 내가 외면했었던 것들을 왜 그렇게 힘들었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면하게 됐고 인생이 완전 백팔십 도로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전 이건 이래서 안 돼, 저건 저래서 안 돼, 완전 판단을 내려라 그랬어요. 그게 반대로 말하면 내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부러움에 그 사람들의 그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폄하시키는 거죠. 그래야 내가 상처받지 않으니까, 못하는 자신의 해를 스스로 가하지 않으니까. 과거에는 의견을 내세우고 논쟁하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그 논쟁이 정말 합리적이고 생산적인 논쟁이 아니라 저 사람의 의견을 꺾어버리겠다라는, 그게 나의 자존감이 낮아서 저 사람을 이겨먹으려고 하는 거, 거기서 나의 존재감을 얻기 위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럼 자존감이 왜 낮지? 또 과거로 돌아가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게 직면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파고파고 들어갔더니 내가 몰랐던 원인이 있었던 거예요?
알고는 있었어요. 어린 시절에 부모님이 자주 싸워서 트라우마들이 많아서 나는 왜 태어났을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였어요. 나는 행복하면 안 되는 존재다라고 기저에 깔린 게 나이가 들면은 해결이 된다라고만 생각했었던 거고, 그런 얘기를 어디서 하면은 부모님 욕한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간직하고 있었던 거고, 사실 이런 얘기를 쉽게 친구들한테 꺼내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자체가 싫었던 게 아니라 그냥 우울해지는 그 분위기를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었고, 하지만 이제는 이제 그랬는데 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요즘에 라고 얘기를 하면 어 그랬구나 위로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어려움을 얘기하고 트라우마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거기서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그러면 독서를 삼월에 하고 글쓰기를 사월에 했었나요?
네.
이제 글쓰기 수업 때 제가 나를 직면하는 질문을 많이 드리잖아요. 제 기억에는 태희님 되게 힘들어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때 썼던 질문들이 혹시 기억나세요?
기억나죠? 가장 첫 번째로 했었던 거, 나에게 상처를 줬던 말은 무엇인지, 최근에 전 회사에서 상사한테 받았던 그런 가장 기분 안 좋은 말을 쓰기 시작했는데 진짜 그게 처음 직면한 거였거든요.
음.
그렇게 쓰다 보니까 또 써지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글로만 썼던 거죠. 말을 하는 건 좀 힘들었어. 확실히 사람들 이렇게 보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왜 저런 얘기를 해? 라는 표정이 보이면 또 작아지니까.
<laughs>
<laughs> 예전에 글쓰기 수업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과거에 남겨놨던 구겨졌던 그 페이지들을 다시 끄집어 와서 예쁜 편지지에 다시 예쁘게 옮겨 접어서 잘 접어서 내 마음의 서랍 속에 다시 넣어둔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과생 아니에요? <laughs>
제가 N이라서 상상력이 좀 뛰어나요.
그러니까 편지에 담겨있는 이 내용은 되게 아픈 내용이지만 편지지랑 이쁘게 접혀져 있는 게 너무 이쁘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마음의 서랍에 보관을 해도 아프지가 않는 거예요. 옛날엔 구겨져서 막 모난 부분이 나를 계속 아프게 했더라면 지금은 언제든지 서랍을 열어서 다시 그걸 열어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직면을 하고 이쁘게 정리를 하니까 치유가 되더라고요.
음. 오늘 인터뷰는 나를 진짜 완전히 잃어버렸던, 사실 제 얘기도 그렇잖아요. 저도 직장에서 괴롭힘으로 공황장애가 생기고 우울증이 생겨서 퇴사를 선택권이 있었던 게 아니라 퇴사를 할래? 가해자랑 일할래? <laughs> 요거였기 때문에 퇴사를 했는데, 그럼 태희님도 그런 비슷한 상황인 거잖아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그 기간이 얼마나 지났더니 괜찮아졌어요?
그러게요. 과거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게 된 순간이 삼, 사 개월쯤? 여름이 됐을 때는 더 이상 신경 안 쓰게 된 것 같아요.
태희님이 변하니까 주변도 변했어요?
어, 맞아요. 변했어요. 제가 지인들끼리 이제 독서 모임을 하는데 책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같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는데 억지로 억지로 끌고 와서 모임을 만들었는데, 처음에는 소설 이런 거는 아 좋다고 읽어요. 근데 자기계발서나 철학책, 심리학책 관련 얘기가 나오면 한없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부정적인 게 뭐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이거는 나라도 얘기하겠다, 나랑 인생이 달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그 책을 읽고 끼는 모습을 계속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올해 초에는 너랑 나랑 같은 선상에 있었는데 너가 너무 멀리 가버리는 것 같아서 자기가 나를 볼 때마다 열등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 그랬던 친구가 이제는 아주 잘해요.
한 줄도 써요?
한 줄 제일 잘 써요. 다 비판적으로 생각하던 친구가 모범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맙죠. 솔직히 그 친구 때문에 만든 것도 있거든요. 왜냐면 변화했었으면 좋겠어서, 아, 내가 그동안 허수고한 게 아니구나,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친구가 있구나 라는 생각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즘은 재밌어요. 그 친구가 또 글 쓰는 거가 또 오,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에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글도 봐줘요? 그 선생님 됐어요?
아니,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직 한 줄 글쓰기 쓴 거를 보고 오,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습관 모임에서 읽었던 책 중에 진짜 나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된 책이 있다면 딱 한 권만 추천해주세요.
아, 너무 어려운데? <laughs> 너무 많아.
그럼 순서대로 세 권?
순서대로 세 권.
컨닝 돼요, 컨닝?
처음 들어와서 읽었었던 성숙한 어른을 위한 심리습관?
음.
책이 엄청 좋았다기보다는 저의 첫 심리학 책이어서 거기서 배웠었던 습관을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요.
아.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어떤 행동을 취해서 그 부정적인 생각을 고리를 끊어내라 라는 게 있는데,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속으로 멈춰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
그 멈춰라는 옛날에 학교폭력 멈춰 하는 그 짤 있잖아요.
음.
그걸 속으로 생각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났을 때 멈춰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부정적인 생각을 진짜 하루 종일 한 적도 많은데 그걸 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어.
내가 이 책을 읽고 그런 생각을 머릿속으로 하면서 진짜로 멈추게 되니까 기특하기도 하고 바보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그 모습이 사랑스러운 거죠, 스스로가. 그러다 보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이제는 안 해요, 아예.
음.
두 번째는 데이비드 고긴스의 책을 읽는데 내가 이십사 시간 마라톤을 하는 그 산 언덕 위에서 계속 숨이 차면서 읽었던 책은 처음이에요. 정말로 진짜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처럼은 될 수는 없겠지만, 아니 뭐 한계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과 저의 인생이 많이 다르니까 정말 한 번쯤은 꼭 읽어봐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렇게 삶이 처절하게 살 수도 있구나. 내 인생의 우여곡절들이 나 나름대로 힘들었지만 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더 힘들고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나도 이 정도 힘듦이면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책을 읽게 되었고, 그 다음에 사람을 <laughs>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아니 이게 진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니라 제 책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거기 보면 매 챕터마다 욕하면서 썼거든요.
짜고 치는 거 아니라고.
저도 이제 알리사님이랑 비슷한 일을 당하고 이제 퇴사를 했기 때문에 울면서 봤어요. 사실은 진짜로 한 장을 넘기기가 너무 무섭고 힘든 거야.
음.
다음 장에 어떤 심한 게 나올까 막 걱정되면서 읽었거든요, 사실은.
왜요?
그것도 저 두 번 읽었어요. 처음에 나오다 읽고 습관 모임에 나와서 한 번 더 읽고, 두 번째 읽을 때 또 다르더라고요. 두 번째 읽을 때는 좀 치유가 더 된 느낌? 그 전에는 사실은 퇴사를 하고 나서 새로운 삶을 살 거야, 나 전 회사에 있었던 일 다 잊을 거야, 이제 난 장밋빛이 하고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회복이 안 되니까 주저앉았잖아요. 그래서 다시 치고 올라와서 책을 막 읽으면서 다시 장밋빛이 됐다가 그 전에 있었던 회사 일을 다 잊어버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이 나오고 트라우마처럼 다시 생각이 난 거죠. 그래서 막 상처가 막 났어. 근데 이제 그 전에 그 상처와 또 다른 거죠.
음.
이미 나는 이 상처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고, 이 상처는 아픈 상처가 아니라 나아가기 위해서 있는 굳은 살이 생기기 위한 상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 번째 읽을 때는 역시 그러면서 그 전보다는 상처가 덜하기도 덜했고, 아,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다, 이렇게 가스라이팅에 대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다짐을 하면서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태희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는 습관 모임을 하면서 진짜 많은 분들을 만나잖아요. 거의 뭐 재가입 포함해서 천 분 정도 했단 말이에요. 뭐 재가입이 몇 분이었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근데 변화하는 사람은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딱 드는 게, 지금 책 꼽아주신 것만 봐도 고긴스 책이 들어있다는 거는 <laughs> 그 책 읽고 되게 절망하신 분들 많거든요.
어...
그거를 나와는 다른 사람이야로 바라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난 이 정도로 못 살아, 난 왜 그러지? 이렇게 자책을 하는 거지. 지금 그 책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염려가 돼요.
혹시 아, 나 찾아봐야겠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각오를 하고 보는 게 좋다.
저도 책을 엄청 많이 읽어본 건 아니지만 레벨이 있다면 굉장히 고티어에 있는, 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 책을 읽다 보면은 숨이 막혀서 한번 쉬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력한 책입니다.
근데 그걸 읽고 배울 점을 찾아내신 거잖아요. 변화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책 내용은 전부 다 소화해야 된다라고 압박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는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지만 태희님의 입장에서 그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이제 알리사님이 얘기해 주신 것도 있지만 이 책에서 한 문장만 건지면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딱 한 문장만 건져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까지 읽은 책 중에서 그 한 문장조차도 기억이 안 나는 책도 있거든요.
음.
제목도 생각이 안 나는 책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중요한 거는 저는 책을 읽고 다 무의식에 남아있는다고 생각해요.
음.
책을 많이 읽다 보면은 어? 이거 나 어디서 읽었던 책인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음.
그것만으로 책을 읽은 가치는 분명 됐다고 봐요.
음.
왜냐면 내가 어떤 책을 읽었을 때 전에 읽었던 책이 내용이 나온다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마음이 약간 풀린 상태로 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긍정적으로 더 바라볼 수 있게 돼요.
음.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오픈될 수 있어서 지금 당장 읽고 있는 이 책이 언젠가는 빛이 될 때가 온다, 양분이 될 때가 온다. 근데 저는 그렇게도 읽어요. 가끔 아, 이 책 너무 별로야 라는 생각이 들 때 한 챕터 끝날 때마다 한 줄을 써요. 한 챕터 끝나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한 줄, 그것만 아니고는 다, 다 잊어버릴 거야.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 한 문장만 딱 얻고 나의 가치관에 안 맞는 건 지우자, 이런 식으로 읽었어요. 한 줄도 안 나오면 키워드 하나만 쓰고, 말한 여러 가지 스토리들이 나랑 안 맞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본질은 이 사람이 뭐 열정을 말하면 열정, 꾸준함을 말하면 꾸준함, 이거니까 그것만 얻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넘긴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모든 거를 다 얻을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 오늘 진짜 거의 독서 고수분을 <laughs> 모시고 인터뷰한 것처럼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